자, 서해부터 시작을 해서 동해까지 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낚시입니다. 진짜 오늘 컨셉은요, 일단 텐트를 치고요, 아주 푹 쉬면서 진짜 잡히든 안 잡히든 신경 쓰지 않고 진짜 푹 쉬다가 가겠습니다.
푹 쉬어도 낚싯대 4대. <laughs>
아니, 혹시 모르잖아. 또 잡히면 회 먹어야지. 이게 여행이 무슨 여행이었어?
먹어야지.
회 맛집 여행 아니야? 근데 마지막 우리가 너무 지쳐있어 지금. 그래서 던져놓고 텐트에서 낮잠을 자자.
좋아. 고마워.
텐트가 막 날라다녀.
바람이 너무 세.
너무 무거운 것 좀 놓으라. 아니면 네가 들어가 있어.
어, 큰일 날 뻔했다. 내 집 날아갈 뻔했어.
오늘 캠핑 낚시 채비는 요 옆에 낚시 가게에서 사왔어요. 묶음추. 여기에다가 지렁이 두 마리씩. 오늘 대상어종은 강도다리. 강도다리 딱 한 마리.
<laughs>
주변을 보니까 뭐 한 마리도 다 못 잡으셨던데, 우리가 한 마리 잡아가지고 끊어버리자.
그치? 스타트를 끊자. 삼겹살 냄새 난다.
어?
삼겹살 냄새 나.
삼겹살 좀 사와. 오늘 밤까지 할 거잖아.
응.
마지막 날이니까.
후회 없이 가야지.
밤낚시까지 해야 되니까 낮술 한 잔 때려야지.
아, 그치. 멀리!
저 정도면 다 있겠지.
아, 해변가 캠핑 낚시로 딱이다. 뭔가 너무 이쁘다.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오, 날씨 갑자기 너무 좋고 너무 이쁘다. 왕.
아유, 뭐라도 잡혀라.
힐링하긴 딱이다.
먼저 잡는 사람이 뭐 잔심부름 이런 거 막 시키기.
응. 응. <laughs> 자신 있지?
좋아, 좋아. 대물은 코앞에 있다.
<laughs> 너무 코앞인가?
자, 지금 4대 다 세팅했으니까요. 다 던져놨으니까 첫 캐스팅이 중요한데 딱 강도다리 한 마리 딱 잡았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맛있는데 강도다리도.
진짜 1시간 안에.
방금 울렸지?
우리 거 아니야.
아, 옆에 계신 분 때문에 헷갈리네. 우리 방울 소리랑 똑같아. 야, 벌써 텐트 안이 더워, 더워. 낮에는. 야.
삼촌 소라게 같아, 소라게.
어?
소라게.
뭐라는 거야?
<laughs> 채!
어, 뭐 있어.
있지?
어, 있어, 있어.
오, <laughs> 확실했지? 어? 어?
저 뭐야?
도다리 아니야?
옆으로 가는데?
어? 불가사리? 어, 꽃게, 꽃게!
개가 잡혔네.
오! 우와!
크다.
완전 좋다.
보셨죠, 여러분? 낚시를 이게 왜 잡히지?
오늘 목표 꽃게다, 꽃게라면.
아, 저 라면 먹게 생겼네.
꽃게도 좋지?
아, 오늘 목표 한 마리였으니까 대성공.
<laughs> 도다리 한 마리 아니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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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자, 지금 방금 옆에서 하시던 분이 강도다리를 잡았어요. 4시간 만에 입질 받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1시간 됐으니까 3시간 남았다.
네. 3시간이면 충분하지.
3시간 정도 놀고 있으면 한 마리는 잡는다는 얘기지.
가능성을 봤다.
거의 끝났다.
해도 거의 끝났다. <laughs> 해 어딨어?
오늘 우리가 늦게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 뭐 밤낚시까지 할 거예요, 오늘. 텐트를 쳤으니까. 강도다리!
이제 3시간 놀자.
3시간 동안 자도 돼. 아이, 잘 수가 없지. 뭐야? 탕수, 오,
탕수육, 치킨.
오. 아니야, 또 삐리 빨아보 해야지. 아,
아, 맛있다. 아.
오늘 컨셉이 뭐야? 휴식.
휴식, 힐링.
오늘 뭐 꽝 쳐도 그만이에요, 오늘은.
응.
바라는 게 없어.
꽃게 좀 더 잡아서 꽃게라면 먹고 싶은데.
그것도 괜찮고. 지금이 3월인데도 확실히 이쪽 지역은 따뜻하네.
어.
바람만 없으면, 아, 진짜 늦봄 같습니다.
진짜.
늦봄, 날씨는. 방금 방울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 옆에 분이구나. 조과에 열연하질 않아.
와, 지금 <laughs> 엄청 열심히 하신다. 한 마리 잡고 오세요.
한 마리 잡고 지금 불꽃 캐스팅을 하고 계시는데? 나를 딱 보더니, 오오오오오오, 계곡! 정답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진짜 해변 맛집이네, 해변 맛집.
와.
근데 입질인지 파도인지 모르겠어.
오늘 컨셉은 자동빵이야.
<laughs>
커, 커, 커.
커?
고기는 아니야, 근데.
<laughs> 큰 꽃게? 어딨나? 마중 가야겠다. 어딨니?
묵직해.
어디서 오지? 어, 온다, 온다. 맞다.
맞지?
어. 좋아.
고기 아니야.
오, 커, 커, 커. 어, 좋아, 좋아. <laughs>
아, 진짜.
이 집 꽃게 맛집이네. 와, 진짜 크다, 이번 거. 와. 여기 꽃게 맛집이다, 꽃게 맛집.
이게 깨다시 꽃게일걸? 어이구.
오.
얘네가 줄을 끊는다고 또.
오.
아유, 꼴딱. 자, 썸네일인가요?
삼촌 얼굴만 하다.
와, 진짜 커. 두 마리째.
어, 잡았어. 오, 오, 오.
오늘의 대상어종 잡았어요.
드디어 잡았다.
야, 깻잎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
<laughs>
아, 오늘 낚시 왜 이렇게 잘 되냐?
너무 잘 된다.
와.
와.
아유, 바늘도 못 삼켰어. 너무 작아서.
두께도 이렇게 얇아.
애기야, 애기.
빨리 보내줘.
요거는, 아니, 왜 보내줘, 이거. 삼겹살 싸먹을 때 싸먹으면 되지.
<laughs>
아이고, 귀엽다. 하나 물고 있는 거 봐. 욕심쟁이.
보내줘, 그렇게.
자, 가라! 너무 조그매, 귀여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옆에 팀 한 마리 더 잡으셨어. 질 수 없지. 재밌다. 뭐 경쟁하는 것 같고 재밌다.
3대2야.
아.
도다리 하나, 우리는 깨다시 꽃게 둘.
어.
3대2. 유후! 자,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고요. 한 2시간 정도만 낚시해보다가 철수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승희 낚싯대 큰 입질이 왔었어요. 야, 끄신발이 살짝 해봐.
<laughs> 잠깐만. 없는데?
없어?
어.
내려놔, 내려놔.
일단 기다리기.
아, 이거 개 때문에 못해. 개가 다 끊어먹어, 바늘을.
그래도 맛있는데, 걔.
끄면 개라도 잡히든가.
<laughs> 그치?
아,
한 번 더 오면?
뭐였지? 아, 오!
오! 쳤다! <laughs> 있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큰 거 같은데?
아, 없어.
없다고?
아.
입질이 컸는데 그래도 꽤? 없다. 아,
아,
없네.
없어, 없어. 아, 얼마나 오랜만에 받은 입질인데.
있어? 어? 없는 것 같은데 낚싯대는?
아니야, 아니야. 누가 다 했어.
아?
중요한 거는 걔는 아니야.
걔가 아니라고?
걔는 아니야.
없는데?
있어, 있어, 있어.
어, 있다! 오, 넓적한 거! 오!
오, 와, 강도다리 성공.
<laughs> 와, 성공이다, 진짜!
와, 오늘 대상어종임 강도다리입니다.
강도! 우와! 진짜 기다리면 잡히는구나.
와, 와,
대박이다.
이건 먹을만 하잖아. 크잖아.
엄청 큰데? 대박이다, 우리.
아, 드디어 잡았다.
<laughs> 동해 맛집이네, 여기.
자, 몇 센치나 될까? 어휴, 26 나와.
오유, 25, 26. 와.
와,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이거 지금 딱 제철 아니야?
그렇지. 제철에는 먹고 가야지.
<laughs> 저
낚시 접어, 접어. 이제 할 필요 없어. 됐어, 한 마리 잡았어. 접어. 철수, 철수. 아, 강도다리 한 마리 잡은 게 얼마나 좋은지. 자, 오늘 목표는 강도다리 한 마리였습니다. 근데 두 마리나 잡았죠. 그래서 바로 철수할게요.
<laughs> 꽃게도 두 마리나 있고.
아, 그렇지. 라면도 먹을 게 있네.
어.
완전 풍성하지. 바로 들어가서 해 먹겠습니다. 단단하다.
딱 봐도 살 많아 보여. 이거 보니까 우리 작년에 이거 잡으러 갔다가 실패해서 황어 먹은 거 기억나.
응. <laughs> 맞아.
<laughs>
먹었어.
지난번 잡은 도다리랑 뭐가 다른지. 그 돌가자미? 눈치가자미가 아니었다. <laughs> 엄청 맛있는 거.
그게 엄청 맛있는 거라며. 잘 날리면 안 되니까 가위를 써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오, 되게 억세다 이거. 점점 늘고 있어.
잘했다. 오, 좋아.
신중히 뜨고 있다 아주. 다 됐어?
오, 완전 잘했는데? 와.
이 정도면 뭐.
삼촌 얼굴이 대박.
아,
<laughs> 얼굴 비칠 줄 알았는데 안 비치네.
그 정도는 아니지.
어.
4잔, 5잔. 이게 배때기야?
이게 배때기야? 몰라.
우리가 확실히 데코를 진짜 못해.
아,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거야. 자, 방금 잡아온 강도다리 먹어보겠습니다. 술부터가.
<laughs> 이거 진짜 궁금했지?
어우, 진짜 먹고 싶은 회 중에 하나였어.
도다리 중에도 얘 맛있는 편이라던데?
쓰러진다, 쓰러져.
음.
내가 잡은 거.
<laughs>
또 반대편. 반대편 맛이 틀린가?
색깔 좀 다르지?
술 먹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돼.
식감이 좋다. 맛있다.
허연 부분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이쪽하고 이쪽하고 틀린가?
맛이 달라? 이쪽이 더 두꺼워.
아, 저쪽이 살쪘네, 그럼.
음. <laughs>
맛있는데요, 왜?
이쪽이 더 맛있을 수밖에 없다. 이쪽이 뱃살인 거잖아.
누워 다니는데? 여기? 바닥, 바닥.
그런가?
에이, 몰라.
맛있다.
아, 두 점, 두 점 먹어, 두 점. 어?
아, 이거 1차 안주니까.
또 있어, 우리.
음. 와, 도다리는 그냥 다 맛있나 봐. 도다리랑 회가.
그런 것 같아. 살이 전체적으로 단단해요.
응, 응. 이게 맛있어? 그때 먹은 도다리가 맛있어?
그때 먹은 거.
라고. 왜 이느냐?
얘 2등.
응, 응,
맞아. 진짜 맛있거든요?
응.
근데 우리 서해 첫 영상에서 먹은 회.
신진도 그거 못 이겨.
와, 그거는 설탕 먹는 것 같아요, 꼭 진짜.
음, 음, 음.
한 잔 더 먹고 그러면 요번 여행 중에 회 등수 한번 갈까? 아, 너무 어려운데 진짜.
아, 1위가 그 돌가자미,
응.
2위가 배도라치, 3위가 학꽁치, 4위가 볼락,
배도라치? 학꽁치. 그럼 이게 5위야?
5등이
와.
그 6등이 놀래미,
7등.
망상어. <laughs> 우리 7가지나 먹었어, 회를?
그 형도 먹지 않았어?
와. 쏨뱅이 안 먹었나? 쏨뱅이 회 먹었잖아.
아, 쏨뱅이도 먹었다.
쏨뱅이는 볼락이야, 거의.
쏨뱅이도 진짜 맛있어.
응.
제 생각에는요, 1위는 나도 똑같아.
응.
돌가자미. 2위 볼락. 3위 베도라치.
응.
4위 강도다리. 5위 학꽁치. 6위 놀래미. 그 다음에 망상어.
<laughs> 어,
그거 두서없이 막 떠드는 거예요 지금. 근데 먹을 때마다 진짜 맛있거든요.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진짜, 진짜.
아, 요번 회순이는 너무 어려워요. 학꽁치도 진짜 맛있거든.
꽁치가 어떻게
근데 약간 우리가 비례가 안 되는 게 학꽁치 이만큼 작고, 어?
조금 잡아서 먹어서 우리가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아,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만큼 진짜 다니면서 성공한 적도 없다.
그러니까 저희가 평상시에는 실패를 해서 잘 못 올려요.
응.
어떻게 끝내 얘도 잡잖아.
응.
신기했어. 진짜 큰 입질은 몇 번 있었는데요.
맞아.
그거는 진짜 감성돔 아니면 황어입니다. 내리고 그지?
감성돔이었을 수도 있어. 아까 함조 그거.
너무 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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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면 다음번 여행은 큰 고기로 다니자. 뭐 방어, 감성돔, 돌돔,
와. 음.
부시리, 참돔, 막 이따만한 것들.
올릴 수 있게 될까?
그거 뭐 배 타야 되잖아. <laughs> 어떻게 잡아 그거. 채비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나 몰라.
아, 저번에 뭐 베도라치 나 큰 거 먹었다고 막 뭐라 하시던데. 더 먹어 너가.
그 내가 큰 거 먹고 삼촌 작은 거 먹을래?
그래. 얘가 큰 거 먹었어요 이번엔. 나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걸 주는데 나도 영상 보면서 너무 양아치더라고 내가.
내가 또 너무 억울해서 그래.
요만한 걸 먹었더라 너. 그 귀한 애를.
재밌었다.
아, 재밌었어 진짜.
추억 한가득이다.
<laughs> 자, 1차 안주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2차 안주 깨다시 꽃게 라면. 자, 낚시로 잡은 꽃게는 손질 다 해줬고요. 먼저 퐁당. 야, 이것도 살바살.
내가 꽃게 먹고 싶다고 진짜 계속 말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게 잡히냐 낚시로. 심지어 커. 자, 한번 끓이고 면하고 채소랑 스프 넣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스프.
아쉽다. 세 마리 잡았으면 라면 세 개인데.
라면 좀 그만 먹어.
이건 건강한 라면이야.
맞아, 이건 맛있겠다. 자, 바로 면. 청양고추, 양파, 대파.
뚜껑 덮고 3분. 자, 깨다시 꽃게 라면 완성. 야, 죽인다.
진짜 죽인다.
이야, 국물부터 먹어봐야지.
난 아까 이 잡을 때부터 이게 생각났어. 꽃게라면.
오우, 시원하다.
어,
아우,
좋아. 꽃게 좋아. 너무 좋아.
와, 왜 이렇게 커?
<laughs> 진짜 컸어, 오늘 거.
오, 들어가질 않아.
살 진짜 많지?
꽉 찼어.
딱 봐도 꽉 찼어. 맛있다. 역시 꽃게다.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거거든요. <laughs> 낚시 이게 왜 잡히지? 간혹 잡히나요? 아, 면 불겠다. 면부터 먹어야지. 꽃게 푹 빠졌다 지금.
국물도 너무 맛있어.
야, 이게 진짜 비싼 라면이다 이거. 어우, 아, 이거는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우,
가서 몸무게 재봐야겠다. 살쪄서 갔을 것 같아.
살 쪘지.
좋다.
아, 그냥 한마디로 시원해요.
<laughs> 맞아. 진짜 한마디로 시원.
국물을 이런 데다 먹는 거지.
아, 소주를 거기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소주는 조개 껍데기 뭐 이런 거.
아, 맛있다.
어우,
쓰러져?
기절이야. 와, 따라할라 그러지?
나 여기다 면도 넣어서 먹어.
아, 좋다. 아, 와, 막 이런 소리밖에 안 나지. <laughs> 아, 이런 국물엔 못 참지. 한잔 해야지.
나 이거 완전 꿈에 그리던 안주야. 이게 딱 이제 시작할 때. 그치? 여행 시작할 때 내가 꽃게 먹고 싶다 그랬잖아.
계속 옮길 때마다, 아, 삼촌 꽃게 먹고 싶어. 꽃게 먹고 싶어. 사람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면 이루어지게 되는 거야.
<laughs> 진짜.
아, 너무 좋은데요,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삼촌이 원래 라면 국물을 이렇게까지는 안 먹는데 이거는 꽃게 국물이라 먹는다. 자, 요거 한잔하고 저희는 내일 떠나야 돼요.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도착하면 표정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며칠 만에 더 있었음, 더 있었음.
아니야, 보고 싶은 사람 많아. 동이도 보고 싶고.
동이 때문에 간다, 동이.
<laughs>
동이가 제일 걱정돼.
자, 가는 길에 포항 수산시장 들려가지고 가족분들 거. 와, 엄청나다. 빈손으로 갈 수 없잖아.
없지?
너무 오래 여행을 다녀. 자, 도착해서 가족분들과 함께 맛있게 또 함께 해보겠습니다.
도착이다!
자, 5시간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든데 너무 신난다.
집이다! <laughs> 우리 왔다!
<laughs> 예! 동이 일로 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